안녕? 오늘도 썰여우를 찾아줘서 반가워. 그럼 오늘의 썰 시작할게. 여지없이 밤 11시쯤에 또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 이 시간이면 어김없이 나는 이 타는 냄새. 내가 사는 이 동네는 도시보다 외진 곳이지만 그래도 이곳은 나무를 떼거나 연탄을 피우거나 등등 오래된 난방 방식으로 생활하는 곳이 아니었지. 그런데 이상하게 밤늦은 이 시간이면 꼭 타는 냄새가 나기 시작하는 거야. 낙엽을 태우는 듯한 이 냄새. 그날도 자기 전 담배 한 대를 피우기 위해 마당으로 나왔고 그렇게 담배를 피우고 있는데 밤 11시가 넘어가니 낙엽 태우는 냄새가 담배 냄새보다 더 심하게 내 코를 자극하기 시작했어. 그런데 이상하게 그날은 괴상하리만큼 여자의 울음소리까지 들리는 거야. 쌀쌀한 10월의 가을 저녁 밤 11시에 타는 냄새와 연기 사이로 여자의 울음소리까지 들리다니. 전설의 고향에서나 나올 법한 으시시한 분위기가 연출되는 듯 했지. 그런데 동네 사람 누구 하나 이 타는 냄새와 울음소리가 상관이 없다는 듯 신경 쓰지 않고 자고 있었어. 그러나 나는 50이 넘은 이 나이에도 호기심이 사라지지 않는지 대체 이 시간에 누가 불장난하듯 낙엽을 태우며 우는지 궁금함이 찾아왔지. 그래서 담배를 피우다 말고 난 울음소리가 나는 곳으로 대문을 열고 나와 발걸음을 조금씩 움직였다. 골목을 지나 또 골목을 지나 그렇게 한 50m를 걷다 보니 파란 대문집에서 울음소리가 나고 있다는 걸 알게 됐지. 그리고 그 집 마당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까지 난 목격하게 됐어. 그렇게 살며시 열려진 대문 틈 사이로 그 집안을 들여다봤는데 동네를 오다가며 마주친 50대 초반의 파마머리 아줌마가 마당에 불을 피우며 울고 있었지. 나는 그 모습에 무슨 사연이 있겠지 하고 그냥 뒤돌아서서 가려고 하는 그 순간 갑자기 대문을 열어제끼며 누구시냐고 말을 하는데 순간 놀라 뒤를 돌아보니 분명 아까 낙엽을 태우며 울고 있던 그 아줌마가 내가 잠깐 들여다본 걸 어떻게 알고 누구냐고 하며 나를 부르는 거야.
그래서 난 인사를 하고 아니 밤늦게 타는 냄새가 나서 와봤다고 하니까 아줌마가 하는 말이 그러시냐면서 미안하다며 가을이 되니까 집 마당에 낙엽이 많이 쌓여서 할 수 없이 태운 거라고 하더라고. 난 그러냐고 하며 인사를 하고 뒤돌아서 나가려고 하는데 그 아줌마가 갑자기 손으로 눈물을 훔치지 않겠어? 그래서 내가 왜 우시냐고 하니까 낙엽을 태우다가 연기가 눈으로 들어간 것 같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그것 가지고 우는 게 아니었어. 아까부터 계속 울던데 낙엽만 태워서 우시는 것 같지 않다고 말하니까 대체 무슨 일 때문에 우시는 거냐고 재차 물어보니 아줌마는 우는 모습을 숨기고 싶다는 듯 아니라면서 갑자기 고개를 돌리는 거야. 그러면서 다시 흐느끼듯 울기 시작했지. 나는 어찌할 줄 몰라. 아줌마 이러시지 말고 제게 말해보라며 오지랖을 떨듯 그 아줌마가 이 야밤에 우는 이유를 너무나도 알고 싶었어. 대체 무슨 일인데 그러냐며 나는 그 아줌마를 달래듯 계속 왜 우시냐며 물어봤지. 그러다 아줌마가 갑자기 울면서 내 품에 안겨버리더라. 난 이 야밤에 이게 뭔 일인가 싶어 무척 당황스러웠어. 그렇게 아줌마는 내 품에 안긴 채 다시 한번 하염없이 울기 시작했고 나는 내 품에 안긴 이 아줌마에게 대체 무슨 일이냐며 재차 묻기 시작했지. 그러자 아줌마는 서럽다는 듯 계속 내 품에서 더 울고 말이야. 난 아줌마의 그런 모습에 왠지 더 다독여줘야 할 것 같아서 그냥 그 아줌마를 꼭 안아줬다. 그렇게 얼마만큼 시간이 흘렀을까. 아줌마는 좀 진정이 됐는지 내 품에서 울던 걸 멈추고 이내 내게 안겨있던 게 부끄러웠는지 내 품에서 나와 뻘쭘해하기 시작했어. 그러더니 아줌마가 나더러 잠깐 안에 들어오시라고 해서 나는 아줌마네 집으로 홀리듯 들어갔지. 그렇게 집 안으로 들어가 보니 이 아줌마 남편이랑 찍은 결혼사진부터 해서 남편과 등산한 사진, 남편과 해외여행 떠난 사진 등 다양한 사진들이 가득했지. 내가 이 아줌마에게 남편분은 지금 집안에 계시냐고 물어보니 남편은 없다고 하더라고. 그러고 보니 오다 가다 남편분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다고 말했어.
그러자 아줌마는 다시 울기 시작했지. 난 왜 그러냐며 남편분이 죽기라도 한 거냐고 물어봤거든. 근데 그게 아니라 남편이 지금 식물인간으로 병원에 누워있다고. 그러면서 오랜 시간 남편 없이 살다 보니 외로움이 밀려온다면서 이제는 나이가 들고 폐경까지 찾아오니 이런 쌀쌀한 가을만 돼도 너무 외롭고 힘들다는 거야. 이 집으로 이사와서 가을만 되면 남편과 하던 게 마당에 쌓인 낙엽을 태우는 건데 이제는 남편이 식물인간이 된 지 어느덧 3년이 넘어가니 이 일마저도 혼자 하게 된다고. 그러면서 나에게 아줌마는 남편이 없으니 너무나 외롭고 서글프다며 의사 선생님 말로는 남편이 가망이 없다고 하고 언제 깨어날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니까 그런 말들이 자기를 너무 힘들게 한다고. 그러면서 아줌마는 다시 울기 시작했지. 난 그런 아줌마를 위로라도 해주듯 다시 꼭 안아주며 그저 힘내시라고 했어. 그랬더니 아줌마는 가만히 내 품에 안겨 또다시 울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얼굴을 내 얼굴 쪽으로 들이밀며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하고 말았지. 그리고 우리는 어느덧 아침까지 같이 보내게 된 거야. 나도 야밤에 이곳까지 이끌려와서 뭔가에 홀린 듯 아침까지 함께 보내고 있으니 별일이다 싶었지. 아줌마가 내게 와이프 알면 뭐라고 할 거냐고 하길래 그냥 새벽 일찍 운동 나왔다고 하면 믿어줄 거라고 둘러댔어. 그러자 아줌마는 그러냐며 갑자기 내 품에 안긴 채 편안히 누워있는데 난 이 아줌마가 좋은 건지 아니면은 단지 위로를 해주고 싶어서 그런 건지 그냥 이유를 모르겠다. 어쩌다 보니 난 이 집에 들어온 게 된 것이고 이 아줌마는 나를 마음에 들어한 것 같았거든. 그런데 아줌마가 갑자기 나에게 주고 싶은 게 있다면서 갑자기 장롱 쪽으로 걸어갔어. 그래서 뭔데 그러냐고 물으니 남편 주려고 명품샵에서 산 옷인데 남편이 저렇게 되고 나니 옷만 썩히고 있다며 선물로 나에게 주고 싶다고 하는 거야. 그러면서 그 옷을 들고 나에게 가지고 오는데 정말 수백만 원짜리 하는 고가의 명품 옷이었다.
내가 이렇게 비싼 걸 날 주어도 되겠냐고 물어보니까 아니라며 받으라고 하는데 안 그래도 남편이 죽은 것도 아니고 이제 곧 깨어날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 말하니까 그럼 그때 남편에게는 새로 사주면 되는 거 아니냐며 걱정 말고 받으라고 하더라고. 그러면서 나에게 억지로 그 옷을 걸쳐줬는데 정말 후줄근한 옷만 입던 내가 명품 옷을 입으니 정말이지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이 10년은 더 젊어 보이고 빛이 나는 것 같았어. 아줌마는 그런 나를 흐뭇하게 바라보면서 사장님에게 딱 맞는다면서 이거 입고 집에 가라고 했지. 그리고 올 가을과 겨울에는 이 옷 자주 입고 다니시라며 너무나 잘 어울린다고 말하는데 난 그렇게 그 옷을 입고 집으로 돌아왔다. 아내는 나에게 대체 이 옷 어디서 난 거냐고 묻는데 그거 비싸 보이는데 당신이 그런 옷을 어디서 산 거냐고 자꾸만 물어보는데 내가 친구놈이 작아서 못 입겠다며 선물해줬다고 하니까 당신 친구 중에 이런 명품 옷 입는 친구 어딨냐고 정말이냐고 자꾸 물어보는데 내가 짜증내듯 그럼 진짜지 가짜겠냐며 내가 이 옷을 훔쳤겠냐고 물어보니 아내는 미심쩍다는 듯 알겠다고 하며 일은 일단 일단락됐어. 그리고 나는 그 옷을 입고서 아내가 잠든 틈을 타 일주일에 두세 번은 그 아줌마네 집으로 갔고 그 아줌마랑 함께 뜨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었지. 그 시간에 함께해야 동네 사람 눈에도 띄지도 않고 아내도 눈치를 못 채니 이 시간밖에 움직일 수가 없었어. 나도 처음에는 이 아줌마가 그냥 연민이거나 아니면 동정같이 느껴져서 위로해준 거였는데 어느덧 나도 이 아줌마에게 빠지게 되었고 밤마다 아내 몰래 빠져나가는 것도 중독이 돼버려서 거의 매일 빠져나가게 되었지. 그러던 어느 날 거울을 보니 내 얼굴이 정말 바짝 말라가고 있더라고. 아내는 급기야 나보고 당신 안색이 요새 너무 안 좋아 보인다며 어디 아프냐고 하는데 내가 이상하게 요새 힘이 없고 기력이 없다고 하니까 아내가 하는 말이 당신이 친구에게 받았다던 그 명품 옷을 입고 온 날부터 당신 안색이 안 좋아진 것 같다고 말하는 거야.
그러고 보니 아내가 한 말을 무시할 수 없는 게 이상하게 그 아줌마랑 함께 시간을 보내고 그 옷을 입은 후부터는 내가 이상해진 걸 나도 느끼고 있었어. 하지만 설마 하는 마음이 들었고 우연이겠지 하는 생각이 들었지. 모든 게 다 우연일 것이고 그냥 내가 나이가 들고 요새 새벽마다 나가서 딴짓을 하니 몸이 좀 약해진 듯 싶다는? 그리고 그런 생각들은 그냥 별일 없겠지 하며 금세 잊혀지게 되었고 난 저번과도 같이 거의 매일 그 아줌마를 만났어. 그리고 그 아줌마가 선물해준 그 옷을 입고 밖에서도 매일같이 입고 다녔지. 그러던 어느 날 난 그 옷에 커피를 쏟고 말았고 아무래도 고가의 옷인 만큼 세탁소에 맡겨야겠다 생각을 하고 세탁소에 옷을 맡겼고 아내가 대신 옷을 찾아다 주는데 옷을 세탁소에서 찾아온 그날 아내가 나한테 빨리 집으로 오라고 닥달을 하는 거야. 마치 숨 넘어가는 소리로 오늘은 딴 데 들리지 말고 곧장 집으로 오라고 하길래 내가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니 아내가 일단 집으로 오라고 해서 나는 일 끝나고 곧장 집으로 갔어. 아내는 집에 들어온 나에게 재차 다시 세탁소에 맡긴 그 명품 옷 대체 어디서 가져온 거냐고 물어봤지. 그래서 난 저번에도 말하지 않았냐며 그 옷은 친구가 줬다고 하니까 거짓말 하지 말라며 갑자기 쪽지 하나를 방바닥에 꺼내놓는 게 아니겠어? 그래서 이게 뭐냐고 물어보니 오늘 낮에 당신이 맡긴 저 옷 세탁소에 찾으러 갔는데 세탁소 주인이 세탁하라고 여기저기를 뒤져봤는데 주머니 안쪽 깊은 곳에 이상한 게 잡혀 있어서 확인해보니 그 안에 저 종이가 들어있었다고. 아무래도 저 종이를 빼고 드라이 클리닝을 해야 할 것 같아서 일단 빼야겠다 싶어 꿰맨 자국 그대로 뜯어서 종이를 뺐는데 그 안에 이 부적이 들어있었다고 하는 거야. 난 너무 놀라서 그게 정말이냐고 하니까 정말이라며 이 부적 대체 뭐냐고 말하니 나도 뭔가 무서워지기 시작했지. 하지만 정말 이 옷에 대해 아내에게 말했다가 바람핀 것 또한 알게 될 테니 그것 또한 예산일이 아니라고 느껴졌어. 난 놀란 아내에게 다시 아무렇지 않은 척 이 부적 나도 알고 있던 거라면서 이 부적은 돈을 아주 많이 가져다 주는 거라며 당신 많이 놀랐겠다며 그렇게 얼머부리듯 상황을 마무리 지었지. 그리고 곧장 난 그 부적을 가지고 그 아줌마네 집으로 갔어.
내가 아줌마에게 그 옷을 던지고 부적까지 바닥에 내팽개치면서 대체 이 부적 뭐냐고 화를 내니 아줌마가 뭔가를 들킨 듯 놀란 얼굴로 나를 바라보더라. 그래서 내가 아줌마에게 이러려고 나한테 이 명품 옷 준 거냐고 하니까 아줌마가 갑자기 또 우는 거야. 난 다시 그 울음에 안 속는다며 대체 나에게 무슨 짓을 한 거냐고 물어봤어. 그랬더니 아줌마는 그제서야 울음을 뚝 그치며 미안하다고 말을 하는데 자긴 무당이 하라는 대로 한 것뿐이라며 식물인간이 된 남편을 살리는 길은 그글뿐이라서 어쩔 수 없었다고. 그러면서 그 아줌마는 내가 보는 앞에서 그 부적을 찢어버렸어. 그리고는 다시 눈물을 흘리며 자기가 남편을 살리고자 괜히 멀쩡한 남자까지 죽일 뻔했다며 정말 미안하다고 무릎을 꿇는데, 아휴, 그 모습을 보니 더 이상 뭐라 할 수가 없었지. 그리고 솔직히 나한테는 잘못한 일이지만 약간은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 물론 난 뒤도 안 돌아보고 그 집에서 나왔지. 그런 일이 있고 그 후로 새벽에 몰래 그 집에 가는 일도 없었고 난 더 이상 그 아줌마를 안 만났어. 또한 말라가던 내 얼굴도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으며 다시 활기가 생기기 시작했지. 이상하게 그 후로는 그 아줌마를 오다가다 마주치는 일이 없었다. 동네 사람들 말을 들어보니 그 아줌마가 집을 팔고 남편 병간호에 매진하기 위해 이사를 갔다고 하더라고. 어찌 보면 기이하고 무서운 일도 있었고 한편으론 그 아줌마랑 함께했던 순간이 짜릿하기도 했지만 이 모든 일은 이제 나 혼자만 알고 있는 비밀로 해야 할 것 같아. 오늘의 썰과 비슷한 일을 겪은 일이 있다면 밑에 댓글로 부탁해. 그럼 내일 또 봐.